현대 오일뱅크 K리그 클래식 이천십오 오늘 에프씨서울과 수원 삼성과의 삼십육 라운드 경기 올 시즌 마지막 슈퍼매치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뜻깊은 차두리 선수의 은퇴식 경기로 함께 진행이 되는데요. 아쉽게도 차두리 선수는 오늘 경고 누적으로 경기에는 나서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먼저 에프씨서울의 베스트 십일 골키퍼에는 유상훈, 심상민과 이웅희, 박용우, 김남춘, 고광민과 오스마르, 고요한과 이석현, 그리고 윤주태와 윤일록이 투톱으로 공격을 이끄는 삼 오 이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나서는 에프씨서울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수원 삼성, 골키퍼 정성룡, 신세계와 연재민, 양상민과 홍철, 조성진, 염기훈, 권창훈, 고차원과 서정진, 그리고 카이오 선수가 원톱으로 경기를 이끄는 사일사일 포메이션으로 경기에 나서게 되는 수원 삼성입니다. 오늘 서울 월드컵 경기장 비가 내리는 가운데 두 팀의 올 시즌 마지막 슈퍼매치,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 출발합니다. 먼저 흰색 유니폼의 수원 삼성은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자기 진영에서 공을 돌려보고 있는 수원 삼성. 고광민 뒤쪽으로 공을 돌려놨고요. 전반전 오 분이 흘러간 이후에 그라운드 내에서는 뜨거운 박수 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는데 오늘 차두리 선수의 등번호 오 번을 기억하기 위해서 전반 오 분 만에 팬들의 뜨거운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수원 삼성의 공격입니다. 홍철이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만 오스마르가 패스를 차단시켜놨고요. 오른쪽 측면으로 돌려놓습니다. 중앙으로 패스 연결. 윤일록 밀고 들어가면서 짧게 이석현에게 먼 거리 이석현 달려 들어갑니다. 그대로 왼발 슈팅 떴습니다. 과감하게 중거리 슈팅으로 기선제압에 나서고 있는 서울. 이석현의 왼발에서 먼저 첫 번째 슈팅이 터집니다. 재차 이어지고 있는 서울의 공격. 다시 한번 오른쪽 측면으로 연결. 고광민 일 대일 상황 한 번 접고 홍철과 맞대결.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갑니다. 끝까지 들어가면서 한 번 접고 살짝 올려주는 공 그대로 골키퍼 정면. 이번에는 고요한이 박스 안쪽까지 침투를 한번 시도해봅니다. 수원 삼성의 반격입니다. 전방 압박 거칠게 밀어붙이고 있는 서울인데요. 중원에서 공 따냈고 하지만 공 이어받고 있는 수원 삼성. 짧게 중앙으로 패스 연결, 앞쪽으로 찔러줍니다. 하지만 재치있게 슬라이딩 태클, 하지만 공 살려내고 있는 수원 삼성인데요. 권창훈 왼쪽 측면 왼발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걷어내고 있는 서울이고요. 뒤쪽에서 공 따냈고 홍철 직접 밀고 들어가는데 박스 안쪽까지. 자, 일 대일 상황 그대로 왼발로 꺾어놓습니다만 길게 걷어내고 있는 오스마르. 그리고 뒤쪽에서 공 따내고 있는 윤일록, 그리고 안전지역으로 걷어내고 있는 서울입니다. 홍철의 중앙 돌파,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오면서 왼발로 꺾어놨습니다만 길게 걷어내고 있는 오스마르입니다. 이번에는 왼쪽 측면에 서울의 공격. 자, 좁은 공간이었는데요. 공 살려냈고 밀고 들어옵니다. 박스 안쪽까지. 자, 여기서 꺾어주는 패스 뒤쪽으로 흘렀고 달려들면서 오른발 슈팅! 일 차 벽을 때렸습니다.
신세계 천천히 밀고 올라옵니다. 윤일록의 박스 안쪽 돌파 끝까지 밀고 들어갔고 살짝 꺾어놨습니다만 그 이후의 슈팅은 그대로 수원 삼성의 벽을 때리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에 찔러주는 이석현의 패스가 기가 막히게 연결이 됐습니다. 윤일록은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갔고요. 한 명 접어놓고 뒤쪽으로 꺾어놨던 윤일록의 패스는 정성룡 맞고 굴절이 됩니다. 수원 삼성의 반격. 권창훈 바깥쪽으로 밀어주고 뒤쪽으로 방향 전환하고 있는 수원 삼성. 중앙으로 땅볼 패스. 염기훈. 자, 중앙으로 밀어줬습니다만 오스마르가 공을 따냈고 윤일록의 역습으로 이어갑니다. 앞쪽으로 길게 떨궈놓은 공. 윤주태가 자 공을 커트해놓고 그대로 한번 접고 왼발 골! 윤주태! 먼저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FC Seoul 일 대 영 윤주태 왼발에서 터졌습니다. 뜨겁게 달아오르기 시작하고 있는 서울 월드컵 경기장. 올 시즌 마지막 슈퍼매치 먼저 포문을 열기 시작하고 있는 윤주태. 오늘 오랜만에 선발 출장 윤일록과 호흡을 맞추고 있는 윤주태가 수원 삼성의 최종 수비수 이 실책을 놓치지 않고 그대로 왼발로 깔끔하게 마무리. 일 대 영으로 앞서가기 시작하는 서울입니다. 정성룡까지 가볍게 제치고 마무리를 지어주고 있는 윤주태. 마지막 연재민의 수비가 아쉬웠던 수원 삼성의 최종 수비 라인. 기분 좋게 선제골로 일 대 영 앞서나가기 시작하는 윤주태입니다. 오스마르가 중원에서 패스 차단 앞쪽으로 밀어줬고 윤주태가 수비수 한 명을 제껴놓고 윤주태가 자 공을 커트해놓고 그대로 한 번 접고 왼발 골! 윤주태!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만 뜨거운 열기는 식을 줄 모릅니다. 골망을 흔들면서 오늘 경기 주인공으로 떠오르고 있는 윤주태입니다. 오스마르의 어시스트가 돋보였던 두 번째 골이었는데요. 그리고 마무리에는 윤주태. 전반전 종료 직전 윤주태 선수 오늘 경기 멀티골로 이 대 영으로 기분 좋게 앞서가는 서울입니다. 윤주태의 멀티골과 함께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 사십오 분이 종료가 됐는데요. 오늘 삼십육 라운드 경기 FC Seoul과 수원 삼성과의 경기 전반전은 이렇게 마무리. 서울이 이 대 영으로 앞선 가운데 전반전 사십오 분이 종료가 됐습니다. FC Seoul과 수원 삼성과의 삼십육 라운드 경기 올 시즌 마지막 슈퍼매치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전반전 사십오 분은 윤주태의 두 골로 이 대 영 앞선 가운데 서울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양팀의 진영을 바꿨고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사십오 분 출발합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짧게 패스 주고받고 있는 서울입니다. 고요한, 산토스가 출격을 준비하고 있는 수원 삼성의 모습인데요.
하프라인 인근 심상민이 왼쪽 측면으로 이석현 이 대일 패스 주고받습니다. 측면 돌파, 심상민이 그대로 문전으로 올려준 공 뒤쪽으로 흘렀고 윤일록 그대로 강력한 오른발 슈팅, 크로스바를 살짝 넘기고 말았습니다. 센터 서클 인근 헤딩으로 떨궈놓고 오른쪽 측면으로 돌려놓고 있는 서울입니다. 좁혀 들어가고 있는 서울의 공격, 왼발 슈팅은 그대로 정성룡 정면. 이번에도 주인공은 윤주태. 서울의 거친 공격은 계속 이어집니다. 이번에는 고광민 중앙으로 살짝 좁혀 들어오고 있는데요. 중앙으로 패스 연결 이어받고 있는 윤주태가 그대로 돌아서면서 오른발 슈팅! 이번에는 정성룡이 몸을 날리면서 윤주태의 강력한 오른발 슈팅을 막아냅니다. 오랜만에 공격을 이어가게 되는 수원삼성. 중앙에서 패스미스 오스마르 차단시켜놓고 앞쪽으로 짧게 밀어줍니다. 중앙으로 돌파 이어가고 있는 윤일록, 측면에는 윤주태 패스 이어받았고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가면서 오른발 슈팅! 골! 오늘 경기 윤주태는 해트트릭! 삼십육 라운드 경기 슈퍼매치에서 그 주인공은 바로 윤주태! 오늘 경기 세 골을 작렬시키며 삼 대 영 달아나는 서울입니다. 중원에서 패스를 차단시켰던 오스마르가 앞쪽으로 밀어줬고 윤일록이 오른쪽으로 들어오던 윤주태에게 짧게 연결해준 공을 마무리 짓고 있는 윤주태. 서정원 감독 벌써 세 골을 내주면서 오늘 경기 어렵게 풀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경기 해트트릭의 주인공 윤주태 벌써 세 골을 뽑아내며 삼 대 영. 자, 여기서 오스마르가 패스 차단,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이어받고 있는 윤일록 중앙 돌파, 오른쪽에 비어있죠. 윤주태가 공을 이어받습니다. 여기서 오른발 미사일 슈팅 발사! 그대로 골망을 흔들어 놓으며 삼 대 영으로 달아나기 시작하는 FC Seoul. 강력한 오른발 슈팅이 그물을 출렁입니다. 오늘 경기 벌써 세 골, 삼 대 영 달아나는 FC Seoul. 이대로 물러서지 않는 수원 삼성인데요. 왼쪽 측면에서 세트피스 상황, 크로스 올라왔고 이번에 헤딩 슈팅 산토스! 드디어 만회골이 터지고 있는 수원 삼성. 세 번째 골을 내준 이후에 일 분 만에 추격의 불씨를 당기고 있는 수원 삼성입니다. 그 주인공은 산토스. 삼 대 일 두 점차. 올 시즌 앞선 두 번의 슈퍼매치에서도 여러 골이 터졌었는데 오늘 경기도 벌써 네 골이 터지고 있는 삼십육 라운드 경기. 염기훈이 왼발로 문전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산토스가 정확하게 머리로 골망을 흔들어 놓고 있는 수원 삼성. 역시 왼발에 달린 염기훈의 왼발 택배 크로스는 정확하게 머리까지 배달이 됐습니다.
후반전 경기에 투입되자마자 첫 골을 만회하고 있는 산토스. 후반 십일 분 삼 대 일 두 점차 추격하고 있는 수원삼성. 심상민이 앞쪽으로 길게 던져놓습니다. 공 차단시켜놓고 있는 권창훈 짧게 밀어줬고 산토스가 중앙으로 돌아서고 있는 염기훈. 하지만 공 차단. 이번에는 고요한이 달립니다. 왼쪽 측면으로 돌려놓고 다시 한번 이번에도 윤주태 일 대일 상황 한번 접고 그대로 왼발 슛 골! 후반 십칠 분 이번에도 윤주태, 오늘 경기 네 번째 골을 뽑아내고 있는 윤주태입니다. 슈퍼매치에서 한 선수가 네 골을 기록하기는 이번에 처음. 박주영의 해트트릭의 기록을 깨뜨리고 있는 윤주태. 오늘 대선배 차두리의 은퇴식에 걸맞는 윤주태의 빛나는 활약이 돋보입니다. 오늘 경기장을 찾은 수호신들, 그 중심에는 오늘 윤주태가 서 있는데 벌써 네 골, 사 대 일 석점차 다시 달아나고 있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자, 이번에도 서울 진영 패스 차단. 자, 가볍게 공을 따냈고, 자, 직접 이번에는 고요한이 달립니다. 왼쪽 측면으로 돌려놓은 공 달려 들어가던 윤주태, 마지막 터치가 기가 막히게 떨어졌고 그대로 왼발로 마무리. 먼 쪽의 골포스트를 향해서 정성룡도 꼼짝없이 당하고 말았던 윤주태 완벽한 슈팅. 오늘 경기 네 골을 몰아치고 있는 윤주태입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일. 어느덧 다시 석점차 벌려놓고 있는 FC Seoul. 반격에 나서고 있는 수원삼성. 방향전환 돌아섭니다. 서정진 그대로 먼 거리 오른발 슈팅 굴절됐고 박스 안쪽에 권창훈 마무리 들어갑니다. 권창훈의 마무리가 후반전 이십 분에 터지면서 사 대 이 두 점차 추격에 나서고 있는 수원삼성. 이전에 서정진의 슈팅이 굴절되면서 권창훈 앞쪽으로 떨어졌고 침착하게 마무리 짓고 있는 권창훈의 슈팅. 사 대 이 두 골차 추격을 시작하고 있는 수원삼성입니다. 먼거리 슈팅이 오스마르 맞고 굴절됐고 공교롭게 권창훈 앞에 떨어지며 재치있게 마무리를 짓고 있는 권창훈의 왼발 슈팅. 수원삼성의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은 권창훈입니다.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 유상훈 골키퍼가 나오는 모습을 보고 재치있게 살짝 로빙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고 있는 권창훈. 다시 한번 왼쪽 측면에 산토스가 공을 이어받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왔고 그대로 꺾어놓은 거 왼발 슈팅 떴습니다. 이번에는 서정진 완벽한 찬스를 멀리 날려보내는 서정진의 왼발 슈팅.
비록 두 점 뒤져 있습니다만 수원 삼성의 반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몰리나가 경기에 투입이 됐고 문전으로 띄워줍니다. 박스 안쪽 헤딩 경합, 뒤쪽으로 흐른 공 박용우. 자, 공 살려내지 못했고 역습으로 이어가고 있는 수원 삼성의 공격. 공격수 세 명, 수비수 두 명 중앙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살짝 흘려놨고, 자, 카이오 그대로 왼발 슈팅은 유상훈의 슈퍼 세이브. 유상훈과 카이오의 일 대일 상황, 카이오의 강력한 왼발 슈팅이 터졌습니다만 이번에는 유상훈의 복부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슈퍼 세이브에 이은 영광의 상처를 안고 누워있는 유상훈인데요. 자, 패스 차단 이후에 역습으로 이어갔던 수원 삼성의 공격, 카이오의 왼발 슈팅 그대로 유상훈의 빠른 판단 슈퍼 세이브에 걸려들고 말았습니다. 카이오의 왼발 슈팅은 슈퍼 세이브에 걸렸습니다. 염기훈의 코너킥 낮게 올라왔고 뒤쪽에서 밀어줍니다. 하지만 박스 안쪽 혼전 상황, 몰리나가 안전지역으로 걷어내고 있는 FC Seoul. 뒤쪽에서 공 따내고 있는 홍철입니다. 염기훈의 코너킥, 그 뒤쪽에 받치고 있던 카이오의 공격은 무위로 그쳤고요. 자, 다시 한번 낮게 코너킥이 올라왔고 카이오가 뒤쪽에 버티고 있었습니다만 몰리나가 처리하고 있는 서울입니다. 오늘 네 골의 주인공 윤주태의 역할은 여기까지. 심재혁과 교체가 되고 있는 윤주태입니다. 오늘 백 퍼센트 이상의 활약을 펼쳐 보였던 윤주태. 수원 삼성의 코너킥 다시 한번 이번에는 염기훈이 짧게 올려줬고 먼 거리에서 오른발 슈팅까지 이어가 봅니다만 높게 뜨고 말았습니다. 두 골을 만회했습니다만 여전히 두 골을 뒤져 있는 수원 삼성의 서정원 감독인데요. 약속된 플레이, 뒤쪽으로 짧게 낮게 깔아차준 공, 뒤쪽에서 달려들면서 오른발 슈팅까지 연결시킵니다만 크로스바를 살짝 넘기는 슈팅입니다. 왼쪽 측면 수원 삼성의 반격. 자, 일 대일 상황에서 방향전환 앞쪽으로 밀어줬고 산토스. 자, 좁은 공간인데요. 중원으로 공을 돌려봅니다. 먼 거리 오른발 슈팅 그대로 골! 이번에는 신세계! 후반전 경기 종료 막판에 신세계가 팀의 세 번째 골. 오늘 경기 사 대 삼 한 점 차까지 추격을 이어가고 있는 수원 삼성. 역시 슈퍼매치다운 양팀 간의 뜨거운 전투 같은 혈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원으로 넓게 빼줬던 공을 먼 거리 예상치 못한 신세계의 오른발 슈팅이 유상훈을 무너뜨립니다.
정확하게 꽂아 넣으면서 팀의 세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신세계 중거리 슈팅, 유상훈 선수가 몸을 날려봅니다만 수원 삼성의 세 번째 골 사 대 삼 한 점차. 오늘 경기 모두 일곱 골이 터지는 혈투는 이어집니다. 중원에서 헤딩 경합, 머리로 다시 한번 밀어넣습니다. 살짝 돌려놓은 공 오스마르가 안전하게 처리. 방향전환 오른쪽 측면으로 밀고 들어가고 있는 심재혁인데, 자, 이 순간 박병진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 사십오 분도 이렇게 마무리. 오늘 경기 삼십육 라운드 에프씨 서울과 수원 삼성과의 올 시즌 마지막 슈퍼매치는 사 대 삼 모두 일곱 골이 터진 가운데 에프씨 서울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 주인공, 오늘 경기 네 골의 주인공은 윤주태. 슈퍼매치 사상 처음으로 한 선수가 한 경기 네 골을 기록하는 윤주태, 역사적인 날로 오늘 기록이 됩니다.
I think it's time we blow this scene. Get everybody in the stuff together. Okay, three, two, one, let's jam.